이번 시간엔 음수의 제곱근의 연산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A와 B가 모두 양수일 때 이런 식이 성립하고 이런 식이 성립합니다. 예를 들어 루트 2 곱하기 루트 3은 루트 6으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또 루트 2분의 루트 3은 루트의 2분의 3으로 쓸 수 있습니다. 이걸 계산해 봅시다. 루트 마이너스 2는 루트 2i, 루트 마이너스 3은 루트 3i, i 곱하기 i는 i제곱 마이너스 1이므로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한편 루트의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3은 그대로 루트 6입니다. 따라서 요 값과 요 값이 같아지기 위해서는 앞에 마이너스 부호가 붙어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a와 b가 모두 음수일 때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마이너스 루트 ab가 됩니다. 이제 이것을 생각해 봅시다. 분모의 루트 마이너스 2는 루트 2의 i고 분자 분모의 i를 곱하면 분모의 i제곱이 마이너스 1이 돼서 다음처럼 계산이 됩니다. 요거는 이렇게 쓸 수 있고 i가 루트 안으로 들어가면 마이너스로 들어갑니다. 이 마이너스는 분모에다 쓸 수 있습니다. 따라서 루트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은 마이너스 루트의 마이너스 2분의 3임을 알 수 있습니다. 분모가 음수고 분자가 양수일 때 루트 a분의 루트 b는 앞에 마이너스가 나오고 루트 a분의 b가 되겠습니다. 이 식은 대부분의 경우에 성립합니다. 이 식도 대부분의 경우에 성립합니다. A와 b가 0보다 클 때 당연히 성립하고 a가 0보다 크고 b가 0보다 작을 때도 성립합니다. 또 a가 0보다 작고 b가 0보다 클 때 성립합니다. 오른쪽의 식도 a, b가 모두 양수일 때 성립하고 a가 양수고 b가 음수일 때 성립합니다. 또 a, b 모두 음수일 때도 성립합니다. 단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마이너스 루트 ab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 ab가 모두 음수일 때 그렇습니다. 또 루트 a분의 루트 b가 마이너스 루트 a분의 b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 분모가 음수고 분자가 양수일 때 이렇게 됩니다.